안녕하십니까, 단테입니다. 리플 밈코인 해킹 사태, 오늘은 사도 사도 끝이 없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서적 하나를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이고요. 아직도 아토피 피부염을 못 고치는 사람은 이 책을 안 읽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지 않은 피부과 의사는 아토피 완치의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의 재단 동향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재단은 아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전할 내용도 없고 어, 재단은 이 사태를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면 뭐 오프라인에서 해커를 추적하고 있겠죠. 오늘의 해커 동향입니다. 어제와 똑같은 오 점 칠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요. 팔십이억 육천삼백만 개만 판매가 된 상태입니다. 어, 좀 신기하죠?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데 해커는 하나도 팔고 있지가 않습니다. 해커 입장에서는 가격이 너무 낮아서 팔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시장 동향입니다. 어, 토탈 어드레스에서 어제 한 스물한 개 정도의 지갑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처음 보는 현상인데요. 지갑을 해지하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 한꺼번에 스물한 개의 지갑이 해지된 거는 어, 누가 고의적으로 많은 지갑을 가지고 있다가 그걸 해지하지 않으면 이렇게 해지할 일이 없는데 어제 그런 일이 있-, 일어났습니다. 거래량은 어, 구천이백칠십칠억 개로서 평상시보다 조금 적은 양이었습니다. 근데 저 개수가 해커 물량이 없이 저게 저만큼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오늘 오전 중에 거래 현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아, 오전 중에 해커의 판매 현황입니다. 해커 지갑을 확인해 보니까 하나도 안 팔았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판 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저 거래들은 다 무엇일까요? 사월 이십삼일자 판매 현황을 보면 일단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게, 이 시간 기준으로 아직은 해커가 자기 물량을 판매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오더 북을 보면 앞에 소수점 이하 영을 다 제외하고 천칠백육십사라는 숫자가 보일 겁니다. 그런데 구매 오더를 보면 천백칠십으로 오더가 지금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누군가가 계속 밑에 쪽으로 물량을 집어 던졌다는 얘기죠. 체인지 히스토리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음, 십삼 시, 십이 시 이때 아, 많은 양의 매물이 밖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 뭐 우리 입장에서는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아, 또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언제 끝나나 조바심이 나서 어, 물량을 패대기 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커 물량은 백조 백만 개에서 이제 이십사조 개가 남았고, 어, 슬슬 끝이 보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해커가 물 가, 가격을 낮추지도 않았는데 일반인들이 지쳐서 그 물건을 집어던져서 가격을 낮추고 있는 음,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재단에서는 해커가 가격을 뚝뚝 낮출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해커보다 더 마음이 급한 아, 고객이 있는가 봅니다. 가격 변동 추이입니다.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아주 어, 밑으로 아주 긴 장대가 하나 섰죠. 그러니까 오늘 한, 한 사람, 두 사람이 어, 가지고 있는 자기 물량을 막 그 덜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 투자에서 어, 위험을 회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위험 근처에 안 가는 방법도 있지만, 아, 고위험 고수이기 때문에 일부러 위험을 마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어, 고위험을 마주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셨는지 지금 집어던지고 있습니다. 이 빨간 장대에 해커 물량은 하나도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해커는 오늘 오전이나 아, 지금 오후 한 시까지도 하나도 판매한 게 없습니다. 열두 시까지도. 그러면 저건 전부 다 일반 개인 투자자가 아, 집어던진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어차피 해킹까지 된 물량이기 때문에, 아, 해킹까지 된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일은 앞으로도 몇 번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어느 순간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어느 순간 내가 투자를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해킹까지 당한 코인은 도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어, 그만큼 위험하니까 판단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백일 년 된 아토피 피부염을 끝낼 때입니다. 주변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이 책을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란 이 책은 아토피 피부염의 과학적 완치를 약속합니다. 단순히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 과학적으로 완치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다만 이 내용을 읽고 철두철미하게 반-, 본인에게 맞는, 어, 스케줄을 짜서 지켰을 경우에 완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완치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아토피라고 하는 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일지 알기 위해서라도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완치는 약속하는데 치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기억하십시오.